이렇게 사람이 많을 때는, 어, 지금은 사람이 많은데요. 사람이 많을 때는 이대로 방치시켜놔도 안전하게 렙업이 가능해요. 근데 경험치가 처음 왔을 때는 막 오만, 칠만, 팔만 막 이렇게 먹었었는데 사람이 많아서 그런가? 나눠 먹는 경험치가 많아서? 이렇게 조금 무리해서 동떨어져서 나와 있으면 죽을 확률이 높아요. 여기 던전이 있어요. 요 던전 메뉴에 들어가 보면 정예 던전이라고 있거든요. 요 공허의 유적은 경험치와 골드를 주고, 난쟁이의 비밀 통로는 요런 거 잡템 같은 거 재료템 위주로 주고, 이거는 매일 한 시간씩, 매일 한 시간씩 시간이 리셋되고요. 지하 감옥은 일주일에 여덟 시간, 일주일에 여덟 시간 알아서 분배해서 사용하면 돼요. 요 지하 감옥에서 지금 칠 층. 보통 레벨에 말-, 맞는 데 가려면 뭐 한 일, 이, 삼 층을 다녀야 하는 게 맞는데 칠 층의 경험치가 워낙에 좋기 때문에 그냥 레벨이 안 돼도 렙업할 사람들은 칠 층, 칠 층으로 다 몰리고 있어요. 이게 지금 제 경험치가 칠십일 점 이 퍼센트예요. 지금 시간은 열두 시 팔 분? 십 분 동안 얼마나 먹나 좀 보자. 어, 레벨에 상관없이 칠 층 많이 들어오세요. 레벨 투력 상관없이 칠 층에서 몬스터 한 대라도 때리면 일반 필드에서는 상상할 수 없었던 경험치를 볼 수 있을 거예요. 굴러가요 돌님 반갑습니다. 어, 그런데 만 얼마씩 먹을 때도 있고 육천? 그래서 초반에는 분명히 막 오만 이상씩 먹고 그래서 경험치가 좀 눈에 띄게 들어왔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사람이 많아서 그런가 봐. 한 몹한테 덤비는 사람 수가 달라서 그런 건지 경험치가 지금은 사만 육천, 이만 칠천. 근데 이만 칠천 정도는 육 층 가도 먹을 수 있거든요. 근데 이렇게 사냥을 하면 단점이 아이템을 먹을 수가 없어요. 득템하기가 진짜 힘들어요. 이 몬스터한테 이게 막타, 막타에서 막타 친 사람이 득템을 하는 건가요? 막타 맞아요. 음, 그래서 경험치는 잘 먹을 수 있을지언정 이 여덟 시간의 던전에서는 득템을 바랄 수 없다는 거예요. 그래서 부캐 키우시는 분들은 본캐는 여기에서 렙업에 집중을 하고 부캐로는 여기 말고 저층을 돌아서 득템을 하는 걸로. 근데 다른 층 사냥을 해보면 파템 은근히 잘 나오거든요. 그래서 그건 선택인 것 같아요. 득템을 포기하고 렙업을 하느냐, 렙업은 천천히 하고 득템을 하느냐. 저는 제 이 빙고비 캐릭이랑 요 두 캐릭이서 육 층을 한 번씩 가봤는데 그것도 괜찮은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지금 십 분 동안 경험치 얼마나 먹는지 한번 보고 육 층 한번 가볼게요. 아니야, 입장, 입장료가 있으니까 이따가 발할라 하기 전까지 이십 분씩 하자. 여기서 이십 분 하고 저기서 이십 분 하고. 저는 부캐 키우는 대신에 그 시간에 렙업을 하러 왔어요. 십 분, 십 분 지났다. 십 분 지났어. 십구 분 됐네요. 칠십이 점 팔. 십 분 동안 아까 칠십일 점 이 퍼센트였거든요. 일 점 육 퍼센트, 일 점, 일 점 육 퍼센트 정도 올랐네요. 어, 시간, 시간이 봅시다. 열두 시 이십팔 분, 십 분, 이십 분, 칠십. 이게 빗방이 많이 나서 변동폭이 크네요. 경험치 먹는. 이십 분 동안 삼 퍼센트 올랐어. 이십 분 동안 삼 퍼센트? 그러면 육 층을 한번 가볼게요. 비교를 해봅시다. 물약은 <laughs> 많이 먹지만, 아니야, 혼자 잡고 있어서 그랬지 둘이서 같이 하면 물약 많이 안 먹어. 그래도 칠 층보단 많이 먹네요. 근데 경험치를 칠 층에서 잡을 때는 팔천 먹을 때도 있고 육만, 칠만 먹을 때도 있는데 보통 평균 제가 보면 한 이, 삼만 정도 먹는 것 같-, 같거든요. 근데 여기도 삼만? 대신에 온전히 내가 잡는 거라서 아이템 먹을 확률은 더, 아, 확률은 높죠. 자, 지금 칠십사 점 오 퍼센트, 열두 시 삼십이 분, 칠십육 점 구 퍼센트. 이십 분 동안 사냥을 했을 때, 아까 칠 층에서 이십 분 사냥했을 때 이십 분 동안 경험치 이 점 구 퍼센트 올랐거든요. 지금 육 층 내려와서 육 층에서 사냥하면서 이십 분 동안 이 점 사 퍼센트 올랐어요. 경험치 효율은 칠 층만 한 데가 없다. 네, 여기서는 가끔 파템도 나온다. 파템을 먹으면서 여기서 할 것이냐. 대신에 여기는 물약을 많이 먹는다. 지금 물약, 물약 이제 사백 개도 안 남았네요. 삼백팔십 개 있네요.
거예요. 칠 층에서 이십 분 사냥을 해봤고 육 층에서 둘이 오붓하게 이십 분 사냥을 해봤는데 경험치 차이가 여기서는 한 삼 퍼센트 정도 먹었고 밑에서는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먹었어요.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니까 한 시간을 돌리면 일 점 오 퍼센트가 차이가 나는 거지. 그러면은, 어, 같은 경험치를 올리려면 얘 한 시간 돌려서 먹는 경험치를 먹으려면 밑에서는 한 시간 이십 분을 돌려야 되는 거죠. 육 층에서는. 그러니까 시간 대비 경험치 효율로 봤을 때는 칠 층만 한 데가 없어요. 일단 오늘 실험 결과 렙업을 하기 위해서는 칠 층 위주로만 다녀야겠습니다. 반가웠어요. 가보겠습니다. 안녕.